아침에 머리가 맑아지는 5가지 뇌 자극 루틴. 아침에 눈은 떴는데 머리는 아직 침대에 남아있는 느낌 경험해 보셨죠? 세수도 했고 물도 마셨는데 왜 이렇게 멍할까요? 사실 이건 의지가 약해서도 나이가 들어서도 아닙니다. 뇌가 아직 켜지지 않은 상태이기 때문이에요. 좋은 소식 하나 드릴게요. 아침에 딱 5분, 아주 간단한 자극만 줘도 뇌는 금방 또렷해집니다. 커피보다 빠르고 운동보다 가볍고 누워서도 가능한 방법, 지금부터 알려드릴게요. 아침에 머리가 맑아지지 않는 이유는 간단합니다. 뇌로 가는 자극과 순환이 아직 느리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오늘은 몸을 힘들게 쓰지 않으면서 뇌를 부드럽게 깨우는 5가지 뇌 자극 루틴을 준비했습니다. 하나하나 따라 하셔도 좋고 기억해 두셨다가 아침마다 천천히 해보셔도 좋습니다. 첫 번째, 혀 돌리기입니다. 이게 무슨 도움이 되나 싶으시죠? 그런데 혀는 머리와 아주 가까운 근육입니다. 입을 다문 상태에서 혀로 잇몸 바깥을 천천히 한 바퀴 시계 방향으로 돌려주세요. 이번엔 반대 방향으로 한 바퀴. 이걸 10번만 해도 머리가 살짝 따뜻해지는 느낌 느껴지실 겁니다. 이 작은 움직임이 잠들어 있던 머리를 이제 일어나도 돼 하고 깨워주는 신호가 됩니다. 두 번째, 시선 운동입니다. 고개는 가만히 두고 눈동자만 움직입니다. 위, 아래, 좌, 우, 그리고 원을 그리듯 천천히. 아침에 스마트폰 먼저 보시는 분들, 눈이 한 방향으로만 굳어 있어서 머리가 더 멍해질 수 있어요. 이렇게 시선만 풀어줘도 생각이 훨씬 부드러워집니다. 세 번째, 양손 교차 두드리기입니다. 오른손으로 왼쪽 어깨를 톡톡톡, 왼손으로 오른쪽 어깨를 톡톡톡. 리듬은 천천히, 마치 자장가처럼. 이 동작은 몸의 균형을 잡아주면서 생각도 한쪽으로 치우치지 않게 정리해줍니다. 괜히 마음이 차분해지는 이유, 이 동작 때문입니다. 네 번째, 발바닥 두드리기입니다. 아침에 발이 차갑다면 머리도 덜 깨어나 있습니다. 의자에 앉아서 발바닥을 손으로 가볍게 두드려주세요. 세게 할 필요 없습니다. 일어나 하고 부드럽게 깨운다는 느낌으로. 발이 따뜻해지면 몸 전체가 순환을 시작합니다. 그 신호가 머리까지 올라가요. 마지막, 콧등 마사지입니다. 눈 사이, 콧등을 엄지와 검지로 살짝 잡고 위아래로 문질러 주세요. 숨을 천천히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이 동작은 아침에 답답했던 머리를 한 번 더 정리해주는 마무리 버튼 같은 역할을 합니다. 이 5가지 다 합쳐도 5분이면 충분합니다. 중요한 건 열심히가 아니라 매일 가볍게입니다. 아침이 달라지면 하루의 말투가 달라지고 생각의 속도가 달라지고 결국 하루 전체가 달라집니다.